하나님 앞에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우리 성가대를 축복하시고 온 성도를 축복하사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오셔서 우리 마음 가운데 계시는 주님께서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하늘문을 여시고 은혜의 단비를 부어주사 이 시간도 말씀이 다 듣게 하시고 믿어지게 하시고 그 말씀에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할 수 있게 하사 이 세상의 모든 염려 근심을 주님이 기쁨과 감사와 소망으로 바꿔지게 하나님의 시간도 도와주시옵소서. 주의 영이 함께 하시길 간절히 소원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주님을 사랑하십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하나님이 오늘 주를 믿는 사람들에게는 뭘 준다고 그랬어요? 영생을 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를 믿는 자마다, 아무에게 아닙니다. 주 안에 있는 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거하라. 그래 무엇이니 원한 대로 거하라. 그러면 내가 너를 이루게 하리라. 할렐루야. 오늘 우리는 예, 본문의 제목에 보면은 주의 집에 거하는 사람. 오늘 본문이 예, 고라 자손이 하는 말은 에, 에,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많은 신학자들은 다윗의 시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시편 육십삼 편을 다윗이 기록했는데 이 육십삼 편과 흡사한, 아, 그러한 시의 내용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탁월한 문학적인 기질을 풍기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본시가 기록되어진 때는 다윗이 아들 압살롬의 반란을 인해서 예루살렘을 떠나 피해를 다니, 피해 다니며 지낼 때에 주의 성전을 사모하고 지냈, 어, 지냈던 그런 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사무엘하 십오 장 십삼 절에서 삼십칠 절에 보면은 지금 그, 어, 상황과 지금 오늘 이 본문의 말씀과 일치하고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성전에서 기도하고 예배하고 말씀 안에 살아가는 평범한 것이 항상 있는 것이 아니라 어느 순간 예배할 수도 없고 기도할 수도 없고 할 때가 온다는 사실입니다. 분명하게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오늘의 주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예배를 온전하게 기쁨으로 드리는 우리의 예배가 이 시간 되어지는 것은 여러분 정말 감사해야 되고 정말, 어, 항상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는 마지막 예배라고 생각하고 우리가 온 마음을 다해서 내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십자가에 여러분 찢기고 상하시면 물과 피를 다 쏟으실 때에 온 자기의 몸을 다 찢기고 상하고 물과 피를 다 쏟아서 우리에게 다 내어주셨습니다. 왜요? 우리를 여러분 그 허물과 죄에서 벗겨주시고 자유와 해방과 안심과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모든 걸 다 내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에, 이 속죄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대신 죽어주셨다고 해서 대속죄라고 그러는 거예요. 우리가 죽어야 되고, 우리가 지옥 가야 되고, 우리가 멸망받아야 되고, 우리가 여러분 사망에 내려가야 되는데 주님이 대신 우리를 위해서, 믿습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나의 나됨은 내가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은혜라고 하는 것은 값없이 얻는 것을 말합니다. 선물을 줄, 받을 때 여러분, 여러분 값을 주고 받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이 다윗이 여러분 오늘 이 시를 쓰는 내용을 보면은 그가 여러분 정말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 이 시를 써내려갔던 걸 보게 되는 것입니다. 고백하는 걸 보게 되는 것입니다. 첫째, 주의 집에 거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사 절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크게 시작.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아멘. 오늘 다윗은 항상 주님 앞에 나와서 언제나 예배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이런 일이 있다는 것은 믿을 수 없는 현실입니다. 지금 다윗의 아들 압살롬의 반란으로 생명을 부지하기 위해서 피하고 숨고 하는 자신의 모습이 너무나 한심하고 안타까운 모습입니다. 그래서 전심으로 자신의 마음속에 여러분 숨고 어, 하는 자신의 모습이 여러분 안타까웠습니다. 주님의 사모하고 사랑하고 의지하는 것을 표현하는 다윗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시편 육십삼 편을 보면은 우리 한번 조금 어, 찾아볼까요? 육십삼 편에 뭐라고 말씀했냐면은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악몽하나이다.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하여 이와 같이 성소의 주를 바라보나이다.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하고 이러므로 나의 평생에 주를 송축하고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의 손을 들리리다. 예?
오늘 우리가 이 다윗이 하나님 앞에 평소에 이런 고백을 하나님께 드렸다 이 말이에요. 근데 오늘 지금 이 오늘 본문의 팔십사 편은 아들의 압살롬의 반란으로 인해서 여러분 상황이 이루 말할 수 없이 여러분 고통 가운데 있는 다윗. 그래서 이런 말이 있어요. 그 어떤 노랫말이, 아 옛날이요, 그때가 너무 사무치게 하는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사에는 때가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말아야 됩니다. 은혜 받을 때가 있으면 은혜 받지 못할 때도 있고 반드시 온다는 것은 여러분 농부의 때를 놓친 한 해의 농사는 여러분 망치는 거예요. 어? 때를 하면 여러분 어? 봄이라는 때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씨 뿌릴 때 농부가 여러분 게을리 잠을 잔다든가 하면은 그, 그의 농사는 아무것도 거둬들일 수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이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은혜를 줄 때 그 은혜를 여러분 잘 받기를 소원합니다. 다윗 왕은 자신이 쫓기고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 여러분 일 절에서 삼 절 보면은 피해 다니면서 이 시를 씁니다. 한번 다시 한번 여러분 팔십사 편 일 절에서 삼 절 한번 읽으시기 바랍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주를
사모하며 생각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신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 둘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예, 아멘. 여러분 이런 노래는 여러분 우리는 이 다윗의 여러분 그 하나님 앞에 여러분 드리는 것은, 그래서 그런 말이 노랫말이 있잖아. 있, 있을 때 잘해. 뭐 하지 말고 후회하지 말고. 우리 성도는 은혜 받을 때 여러분 날마다 여러분 온 것이 아니에요. 매 순간마다 온 마음을 다해 정성을 다해 힘을 다해 하나님께 드릴 때에 여러분 은혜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예배라고 하는 것은 중간이 없어요. 하나님 앞에 온 정성을 다해서 목숨을 다해 드리는 것입니다. 예배하다가 내가 죽으리라. 기도하다가 순교하리라. 전도하다가 핍박을 받다가 주님 앞에 서리라. 스데반 집사는 어땠어요? 여러분 돌에 맞아 여러분 순교하기까지 그는 여러분 복음을 전했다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고난당하기까지 핍박을 받기까지 여러분 복음을 여러분 전하고 믿었습니까? 오늘 여러분 우리는 이 복음을 위해서 목숨을 내놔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우리의 생명의 주님 안에 있을 때에 우리는 그 은혜를 사모해야 되고 그 은혜를 여러분 또한 헛되이 받지 말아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바울 사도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냥 있는 것이 아니라 항상 기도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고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왜 그럽니까? 사단은 원망하고 불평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분쟁하고 다투고 우상숭배하고 이럴 때 우리 마음속에 틈탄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 사단에 여러분 기회를 주지 말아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틈을 타지 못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다윗 왕은 아주 고난을 통해서 자신의 마음속에 깊이 숨어있는 고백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 주의 장막이란 말은 히브리 원문에 보면 미시케노 데카, 주의 성전, 주의 장막 이렇게 말합니다. 미시케노 데카라고 하는 말은요, 오늘날 성전, 오늘 교회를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성전을 뭐라 그럽니까? 교회 주의 피값으로 산 성전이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요, 이 건물이 아니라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성도가 성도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마음이 하나님의 전인 것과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심을 알지 못하느냐. 예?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한다고 그랬습니다. 다윗 왕은 하나님의 전에 살면서 항상 주를 찬송할 수 있는 특권을 가진 자를 부러워했다고 그랬습니다. 그는 지금 고난 가운데 핍박을 받고 있으니까. 삼 절에 보면은 어? 뭐라고 말씀합니까? 나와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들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지금 다윗은 도망다니고 핍박다니면 받으면서 여러분 어때요? 지금 예? 자기 집이 없어요. 예수님께서도 주여 어디 계십니까? 라고 하니까 나는 인자는 머리 둘 곳도 없다고 그랬어요. 나그네의 삶인 것입니다. 세상에 너무 많은 걸 가지고 있으면은 우리 자신이 하나님에 대한 소망이 점점 떨어지는 거예요. 인생은 아무리 많은 걸 가지고 있어도 인생은 다 떠나야 돼요. 어디로 가야 돼요? 믿는 자는 하나님의 품으로, 믿지 않는 저 사망으로 내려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삼 절을 우리 보면서 이 비, 다, 다니, 다윗은 비참한 생활 속에 있는 다윗 왕은 변함없이 하나님을 공경하였고 신뢰하였으며 마음껏 신앙생활을 할 수 있기를 간절하게 소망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다윗은 하나님이 이토록 주님의 성전을 사모하였습니까? 그것은 다윗의 일생 동안 항상 하나님은 자신에게 한 번도 실망시킨 적이 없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언제 어디서나 부르짖으면 응답해 주시고 신실하신 그러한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우리도 다윗왕처럼 주님을 찾고 부르짖고 간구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에 말합니다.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고 크고 비밀한 것을 내가 네게 보여줄 것이다. 할렐루야. 여러분, 믿고 구하면 받은 줄로 믿으라. 우리는 지금 이 시대에 여러분 기도해야 됩니까? 안 해야 됩니까? 간절히 기도해야 돼요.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해야 돼요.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서 여러분 십일 절 보면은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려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가 얻을 것이고 찾는 이가 찾을 것이고 문을 두드리는 열릴 것이니라. 그러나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면 돌을 주고 생선을 달라 하면 뱀을 줄 자가 있겠느냐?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우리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면 성령이 내게 오시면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해 말씀하면서 우리가 여러분 분별력을 갖게 하시고 지혜를 얻게 하셔서 사망의 길을 걷지 않게 하시고 믿음의 길을 걷게 하시고 의의 길을 걷게 하시고 생명의 길을 걷게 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여러분 기도에 쉬는 죄를 범하지 말아야 됩니다. 사무엘은 내가 여호와 앞에서 기도에 쉬는 죄를 범하지 않겠노라 그랬습니다. 기도가 쉬는 것은 누가 틈을 타요? 마귀가 틈을 탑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아버지 잔 옮겨주시옵소서. 내 원대로 되지 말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우리가 기도할 때 내 뜻을 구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겁니다. 믿음으로 구하는 것입니다. 넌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그러면 네 가는 길이 형통하게 되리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어 주리라. 할렐루야. 오늘 우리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나와 동행하시고 나의 목자가 되셔서 나를 푸른 초장으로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이 코로나로 인해서 사람들의 마음이 정말 많이 닫혀 있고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귀가 닫히지 않기를 우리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육신을 가지고 영혼이 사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정말 우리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다고 하는 말은 우리의 삶의 중심이 뭔 중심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까? 육의 중심이 아니라 이 하늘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야 돼요.
하늘의 소망이 없다면 세상 모든 분명권세를 다 소유한더라도 그것은 우리가 모래에 쌓는 성이 되고 마는 거예요. 하나님 마지막 때는 가른다 그랬어요. 뭐와 뭐를요? 알곡과 쭉정이를. 알곡과 쭉정이를. 여러분, 고기를 예수님이 잡는 가운데서도 어떤 고기는, 좋은 고기는 들 걷어들이고 나쁜 고기는 다시 던져버려요. 여러분, 나는 어, 전에 우리 선교하는 완도 충덕교회 선교를 그 전에 했는데 그 교회 가, 가, 가보니까 고기를 잡아서 이제 이렇게 주더라고요. 그런데 어, 어부가 고기를 잡았어요. 낚시도 잡고 그물을 잡는데 보니까 갑자기 고기를 그냥 버리는 거예요. 그 왜 버립니까? 어? 그랬더니 이거는 목사님, 이거는 먹을 수 없는 고기입니다. 나쁜 고기니까 그냥 버리는 거예요. 아니면 그냥 배에다 그냥 쳐가지고 기절을 시키던가 해가지고 그냥 버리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이 성도를 여러분 구별하시고 성별하는 걸 무엇을 어떻게 구별합니까? 환난을 통하여서. 참 믿음인가? 거짓된 믿음인가? 참 주님을 믿고 있는가 안 믿는가? 여러분 무엇을 구분하고 있어요? 구분할 수 있어요? 여러분 이스라엘은 여러분 시기가 우리가 이스라엘 하면 뭘 비유합니까? 나, 뭐, 봄에 오는 보리추수, 그 다음에 밀추수, 그 다음에 가을에는 포도추수. 그래서 여러분 감람나무, 포도나무, 밀, 여러분 그래서 봄에 우리 추수하는 걸 맥주 감사절이라고 하잖아요. 맥주는 어떻게 해요? 여러분 보리를 살짝만 하면 툭 다 떨어져 나가요. 그런데요, 밀은요 조금 더 세게 두드려야 떨어져 나가요. 근데요 포도는 어떻게 해요? 포도주에 집어넣어가지고 막 발로 밟고 터트려가 짜는 거예요. 여러분 마지막 환란이 마지막 환란은 포도주 틀과 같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두 번째 뭡니까? 주님의 집에 거하는 사람은 우리 한번 사 절에서 칠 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아멘. 주의, 더 읽으세요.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이 시온에 데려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지어 주나이다. 그들은 힘을 얻고 더 얻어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리이다.
아멘. 아멘. 더 힘을 얻어 주님의 집에 거하는 사람은 뭘 힘을 더 얻는 거예요. 뭔 힘을 더 얻어요? 세상을 힘을 세상을 이 힘을 더 크게 얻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힘을 더 얻어 하나님 앞에 나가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거예요.
주님의 집에 거하는 사람에게 이제는 무엇을 해야 됩니까? 그냥 손 놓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향해서 끊임없는 쉬지 않고 기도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주님은 나는 하늘로서 내려온 산떡이라 찾고 구하고 두드리라고 말씀합니다. 마태오 칠 장 칠 절 팔 절. 우리가 성령의 갑옷을 입는 일을 여러분 구해야 됩니다. 또한 구원의 투구를 쓰는 일을 구해야 됩니다. 믿음의 방패를 드는 일을 구해야 됩니다. 의의 방패를 붙이는 일을 구해야 됩니다. 복음의 신을 신는 일을 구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의 검을 붙잡고 살아가는 삶을 구해야 된다는 사실. 이거는 뭡니까? 믿음의 성도로서 세상과 구별되고 마귀와 싸워 이길 수 있는 성령 충만 무장을 하는 겁니다. 에베소 오 장 십팔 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요 너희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고린도서 일 장 십팔 절 여러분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사람들에게는 미련하게 보이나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고 그랬어요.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영생이라고 그랬어요. 또한 로마서 팔 장 십팔 절 현재 당하는 고난은 장차 다갈 우리의 영, 나타날 영광에 족히 비교되지 않는다. 우리가 가야 할 하나님의 나라는요, 세상의 그 어떤 것과 바꿀 수 없고 비교할 수 없는 영광의 나라입니다. 믿습니까? 주님이 주님의 집에 거하는 사람에게 복이 여러분 아무것도 하지 않는데 지켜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들을 영생의 믿음을 이러한 것들을 지켜 지켜나가야 할 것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내가 마지막 날에 너희에게 한 것을 지켜 믿음을 지킨 것을 내가 보게 되냐고 주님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이 우리를 여러분 마지막 우리를 부를 때에 뭘 보고 부릅니까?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 그래서 마지막 내가 너에게 준 믿음을 보겠느냐, 구원의 믿음을 보겠느냐. 의심하지 말아야 됩니다. 마음속에 하나님의 여러분 신뢰와 믿음으로 가득 채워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 절 한번 읽으시기 바랍니다. 시작.
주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여러분, 기도하는 자는 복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믿음의 힘을 얻는 길은 오직 주님밖에 없습니다. 다윗 왕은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나의 피할 바위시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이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라 그랬습니다. 그는 십 절에 여러분 이 고백을 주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한번 십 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천 날보다 나은즉 악인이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아멘. 여러분, 지금 다윗은 얼마나 성전을 사는, 세상의 첫날보다 하나님의 문지기로 사는 게 좋사오니. 예? 이 믿음을 통해서 여러분 육 절의 눈물 골짜기를 지날 때에도 여러분 통곡의 계곡, 울음의 골짜기, 시련의, 시련과 연단과 고통의 골짜기를 뜻하는 말인데, 그런 골짜기를 지나갈 때도 여러분 그 지나갈 때도 하나님을 붙잡는 믿음을 뜨겁게 사랑하고 사모하니까 그 골짜기가 뭐의 물로 여러분 나타납니까? 샘물로. 할렐루야. 샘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곳에 샘물이 나게 하시니 하나님 은택에 은택 베라코트란 축복하시는 말씀. 여러분 또한 성도는 하나님을 송축 찬송하는 말씀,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이른 비의 은택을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하는 사람은 평화의 근원이시고 참 쉼의 원천이시며 주님의 여러분 사모하는 것은 주님으로부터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게 한다는 사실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육 절에 보니까 우리 따라합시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들은 복이 있나니 저희가 배부를 것이요. 이 배를 부른다는 말은요, 성령 충만할 것이요, 믿음으로 쓸 것이요, 믿음으로 주님 바라보고 믿음을 의지하는 것이 말합니다. 세 번째, 여러분 주의 집에 거하는 사람은 이 절과 십일, 십이 절을 한번 읽으시기 바랍니다. 이 절, 아, 십일 절, 십이 절 시작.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며 생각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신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예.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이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임이니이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아멘. 십일 절 보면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신 하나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항상 주님 집에 거하는 사람은 진정한 복은 자녀가 떡을 달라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는데 뱀을 줄 자가 있겠느냐. 하나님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 성령을 채워주지 아니하시겠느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을 사랑하고 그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들어가다 복을 받고 나가다 복을 받고 떡 반죽 위에 복을 받고 거룩한 성민이 되어지며 위에 있고 아래에 있지 않을 것이며 하나님께서 현재보다 신명기 일 장 십일 절 천배의 복을 더해준다 그랬습니다. 믿습니까? 그렇습니다. 만약 이 세상의 모든 시험을 이기게 하시고 승리케 하실 것을 십자가에서 이미 보여주셨습니다. 주를 바라보고 믿는 사람에게는 다 이루었다. 주님을 사모하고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신다. 부족한 것을 채우시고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 팔 절 말씀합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버리라. 근심하라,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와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 마음을 굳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대적, 사단을 대적하는 게 뭡니까? 기도하는 거란 사실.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예수님 앞에 나와서 이제 딸을 고쳐달라고 합니다. 간질병 환자를. 그럴 때 주님께서 자녀에게 줄 떡을 개에게 줄 자가 있겠냐? 그러면 나는 이스라엘 잃어버린 자 외에는 찾으려지 않았다. 그러니까 이 여인이 주의 옳습니다. 그러나 주인의 상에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개들도 먹나이다. 자기를 낮추고 겸손했습니다. 주님만이 자기 딸을 해결할 수 있다는 사실을. 그럴 때 주님이 딸아, 네 믿음이 크도다. 내 딸이 나음을 입었느니라. 오늘 여러분, 인생의 답은 주님이십니다. 예수만이 우리의 영혼이 잘 된 같이 범사가 강건한 여러분 생명의 길을 인도하는 주님이신 것을 믿고 우리가 좌우로 우우로 치우치지 말고 주님만 바라보고 주만 의지하고 주만 바라보고 여러분 사랑한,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님 안에 거하는 자가 아버지 복이 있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고 의지하지 않게 하시고, 오늘 다윗과 같이 아버지 하나님이여 어떤 상황 속에서 있더라도 주님을 사모하고 사랑하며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 다윗의 고백같이 이루어지게 우리의 삶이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이 나의 답이시고 주님이 나의 생명이시며 나의 구원이시며 나의 축복이심을 깨달아 우리가 어떤 아버지 역경과 고난 속에서도 나의 삶의 중심 가운데 주님이 목자 되시고 또 나를 인도자가 되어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살아 역사하시고 우리의 목자가 되시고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고 우리의 참 생명의 주인 되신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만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